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지금은 다 같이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에요. 모두 예배 드릴 준비 되었죠? 이 자리에 함께한 친구들을 하나님께서는 정말 사랑하시고 기뻐하실 거예요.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신나는 찬양과 함께 예배를 시작해 볼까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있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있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와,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그럼 이제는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김소영 사관학생 나와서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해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없지만 영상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 우리가 잘못했던 행동들과 말들로 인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렸던 것 용서해 주세요. 말씀을 통해 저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지혜를 깨달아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닮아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요. 김소라 사관학생을 통해 전해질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듣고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이에요. 친구들, chant라고 다 알죠? 말씀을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부르면 더 잘 들린다는 거 준비됐죠? 리듬에 맞춰 저와 함께 chant 속으로 가볼까요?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어때요? 음악에 맞춰 부르니 너무 쉽고 재밌죠? 그럼 다시 한번 같이 해볼까요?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Wow! Good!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김소라 사관학생 나와서 말씀을 전해주실 거예요. 재밌는 말씀 속으로 함께 가볼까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귀를 열고 마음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친구들, 지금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맞아요. 구세군 자선냄비 사랑의 종소리예요. 구세군은 겨울에 자선냄비를 해요. 사람들의 사랑을 모아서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전달하죠. 가난한 사람들, 아픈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거리를 청소해 주시는 환경미화원분들이나 버스기사분들에게 마스크를 모아드렸어요. 이렇게 구세군은 주변을 살피며 필요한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럼 구세군은 왜 이런 일을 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오늘의 말씀 때문이에요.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아까 친구들이 chant로 외운 것 생각나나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누구의 마음이었죠? 맞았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맞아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은 항상 이런 마음으로 사셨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셨는지 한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아니, 베드로, 네가 예수님의 1등 제자라고? 말도 안 돼. 예수님은 날 제일 사랑하신다고. 요한, 네가 뭘 모르나 본데 나만큼 재빠르게 예수님을 잘 따르는 사람은 없어. 아무리 그래도 예수님의 옆자리는 바로 나야. 제일 높은 자리에는 내가 앉게 될걸. 바로 내가 1등 제자니까. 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서로 싸우고 있네요. 그것을 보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이고 머리야. 너희들 때문에 내 머리가 아프다. 그만 좀 싸워라. 하며 혼을 내셨을까요? 아니면 나를 따라다니는 제자들이 이 정도밖에 안 되다니 하면서 제자들을 포기하셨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조용히 일어나셔서 물이 담긴 대야와 수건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리고는 제자들의 발을 한 명 한 명 씻겨주셨어요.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 이건 하인들이 하는 거예요. 그것도 아주 낮은 하인들이요. 오, 예수님, 안 돼요. 저 발이 너무 더러워요. 흙도 많이 묻었고 냄새도 나요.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리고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서로 싸우는 제자들에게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결코 말로만 사랑하라고 하신 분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사랑을 보여주시는 분이에요. 그것은 십자가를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예수님은 높고 높고 높으신 하나님이셨지만 낮추시고 낮추시고 낮추셔서 사람이 되셨고 더 낮추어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을 보여주신 분이에요.
십자가 사랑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고 또 우리를 향한 사랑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이 시간에는 OX 퀴즈를 풀어보려고 해요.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 해볼까요? 첫 번째 문제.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면 다른 사람은 조금만 사랑해도 된다. 정답을 표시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X. 맞아요. 하나님을 정말로 많이 사랑한다면 다른 사람도 많이 사랑해야 해요. 두 번째 문제예요. 구세군 자선 냄비는 겨울에만 아니라 언제든지 할 수 있다. 준비됐나요? 그럼 표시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O. 맞아요. 아까 마스크 자선 냄비 이야기했죠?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돌보는 것은 겨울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것이고 언제든지 해야 하는 일이에요. 우리 이 시간 함께 약속 한 가지 할까요? 한 주 동안 주변을 살피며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찾아보고 도와주기. 어때요? 우리 함께 약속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어린이로 자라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변을 살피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친구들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잊으면 안 되겠죠? 말씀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마음 다 같이 찬양할게요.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어떻게 지내야 할까? 내 생각도 내 기준도 같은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마음 모아 다른 사람을 돌봐. 내 생각도 내 기준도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맘만 품어 같은 사랑 가지고 뜻을 합하여 너희 맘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마음을. 맘만 품어 같은 사랑 가지고 뜻을 합하여 너희 맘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마음을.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어떻게 지내야 할까? 내 생각도 내 기준도 같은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마음 모아 다른 사람을 돌봐. 내 생각도 내 기준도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맘만 품어 같은 사랑 가지고 뜻을 합하여 너희 맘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마음을. 맘만 품어 같은 사랑 가지고 뜻을 합하여 너희 맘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마음을.
이제 예배를 마칠 시간이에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예수님과 함께하며 건강한 일주일 보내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